다항함수 fx에 대해서 y는 fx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서 y절편 구하려면 f1과 기울기 f'1이 필요하죠. 여기에 힌트가 있는데요. 분모 x-1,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하고 이렇게 보면 분모의 극한이 0인데 수렴하려면 분자의 극한이 0이어야 되죠. f1은 5예요. 그럼 이 5 대신에 f1이라고 바꿔 적으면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극한하면 f'1이 되죠. 여기에 1, 2분의 1, f'1은 6이네요. 그래프 위의 점 1, f1은 5에서 기울기 6인 접선의 방정식은 y는 6, x-1 플러스 5, y절편은 마이너스 1.